외로워져서 또 사랑하고
또 사랑하고 힘겨워하며
하려거든.
그게 사랑일 거야. 외로워져서
또 사랑하고
또 사랑하고 그 누군가의 마지막
눈물이여 사랑이여 또 사랑하고
사랑하고 그 누군가의 마지막
그땐 모나리자 모나리자.
화밤의 꽃 전유진, 열기가 계속 이어지는 가운데 윤시내 가요제에서 이별에서 영원으로를 열창을 합니다. 윤시내 버전과 몇 소절 비교해 보았는데요. 유진양 노래에 대한 윤마스터의 심사평도 궁금하고 과연 윤시내와 함께 듀엣을 할 영광의 진은 당연 전유진 양이 아닐까요? 마니아님들 재밌게 영상으로 함께 해주세요.
오직 너를 위한 내가 될게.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. 또 사랑하고
사랑하고 그 누군가의 마지막
누가 될지 결과는 윤시내
인생을 걸었잖아 같은 그대 사랑에 또 사랑하고
어마어마한 특권, 윤 마스터님과 듀엣 무대를 할 수 있는 영광의 기회가
내가 먼저 말했나 이제 웃어주던데 또 사랑하고
윤시내 가요제를 시작합니다.
강조되는 부분은 일가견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
두려워하며 못 잊을 부르스요. 또 사랑하고 말은 제발 되지 마세요. 이제 지쳐버린 내 영혼 조금씩이라도 그래서 보련와
사랑일 거야. 외로워져서
또 사랑하고
힘겨워하며 또 사랑하고 그
너무 좋아서 제 마음까지 흔들렸습니다. 네.
흔들리면 안 돼. 천년을 사님이여 또 사랑하고 두려워하며
이제 팀 발표만 남겨놓습니다.
사랑하고 그 누군가의 마지 사랑하고 힘겨워하며 그게 사랑일 거야. 외로워져서 사랑이 되는 그게 사랑일 거야.